장거리 여행 후 다리가 붓거나 무겁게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? 그냥 피곤해서 그렇다고 넘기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이 증상이 심부정맥혈전증, 즉 혈관 속 혈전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심부정맥혈전증은 다리 깊은 정맥에 피떡이 생기는 질환입니다. 혈전이 떨어져 나가면 폐로 이동해 폐색전증을 일으킬 수 있어 갑작스러운 호흡 곤란이나 심하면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. 여행 중 특히 장시간 앉아있을 때 위험이 커집니다. 비행기, 버스, 기차에서 네 시간 이상 같은 자세로 있으면 다리 속 혈액순환이 느려져 혈전이 잘 생깁니다. 그렇다면 어떤 증상을 주의해야 할까요? 첫째, 한쪽 다리가 붓고 열감이 느껴진다. 둘째, 다리에 통증이 있고 색이 붉거나 푸르게 변한다. 셋째, 다리를 움직일 때 뻐근하고 무겁다. 이런 증상이 있다면 즉시 병원에 가서 초음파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. 혈전이 발견되면 혈액을 묽게 하는 약물 치료나 심하면 혈전을 제거하는 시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. 장거리 여행 시에는 일, 두 시간마다 일어나서 가볍게 걷거나 스트레칭을 하세요. 앉아있을 때는 발목을 위아래로 움직이는 발목 펌프 운동을 자주 해주세요. 물은 충분히 마시고 술과 카페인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. 특히 고혈압, 당뇨, 비만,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이라면 여행 전 의사와 상담 후 필요한 예방 조치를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. 여행 후 다리 붓는 건 피곤해서가 아니라 혹시 혈전 때문일까 하고 의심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건강한 삶을 위한 작은 실천입니다. 건강한 백세 인생, 백세명가와 함께하세요.